그럼 상대와의 관계를 물어봤지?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카드, 무슨 배열법이야?
매직 세븐.
매직 세븐 배열법의 관계 스프레드를 한 거야.
네,
그러면 상대의 관계가 어때?
현재는 좋습니다.
좋아, 안 좋아? 여기가 무슨 배열, 어느 위치야?
현재와 과거의 연결점.
현재를 하지 말고 과거로부터의 온 현재의 모습이야.
네,
그러면 이 펜타클 몇 번?
8번입니다.
8번이라는 게 8번이라는 펜타클 8번에 지금 펜타클이 어떻게 있어?
하나로 쭉 연결되어 있어요.
쭉 연결되어 있다는 거는 과거, 이게 과거카지만 과거로부터 계속 연결된 사람이다.
연결.
상대와 나는. 네. 그러면서 꾸준하다. 변함이 없다. 같은 내용을 가지고 반복적으로 지금 뭔가를 꾸준하게 하고 있다.
소중한.
이렇게 본다. 이렇게.
아,
또 뭐가 보여?
또 이게 다르게 이제 배운 대로만 알면 원래 장인 카드 이제 배움의 카드로만 이제 보는데 이제 관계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저 펜타클이 그 물질로 보이는 게 아니라 관계에 대해서 만들어낸 이제 그런 서로의 뭐 신뢰도라고 또 볼 수도 있는 거고.
이거를 물질로만 먼저 보면 안 된다, 관계를. 이 사람의 그 카드에서 보여진 주 내용의 핵심이 뭐냐. 아까 장인 카드라고 했지?
예,
그러면 꾸준하게 뭔가를 만든다는 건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하는 스타일이잖아.
계속.
또 스타일까지 볼 수 있는 거야. 이 사람의 스타일. 관계로 보면은 상대와 관계는 꾸준하게 뭔가를 이 사람이 내담자지.
예, 그렇습니다.
내담자가 뭔가를 계속 만들어내. 그럼 상대 이게 또 이걸 상대로 봐. 상대야.
음.
그 상대한테 뭔가를 계속 가르쳐주고 있지.
아, 가르쳐. 예.
가르쳐주면서 결과도 내. 결과를 만들어내잖아.
어, 가르쳐. 또, 아, 네.
이해됐어? 그래서 과거 카드를 봤을 때 꾸준한 상대와 꾸준한 변화 없이 이어온 사람이다. 그러면서 이제 어디로 가?
현재로 갑니다.
현재는 어때?
얘는 은둔자.
은둔자 9번, 은둔자가 나왔어, 은둔자. 은둔자의 그 여기서 주 모델이 이 은둔자를 확장을 해놨지.
아,
그러면 이 사람이 확장을 했다는 거는 이 사람의 형태가 되게 두드러지게 나타나 있는 모습. 그러면서 빛을 비춰주고 있어. 그럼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고수지.
곧, 네, 뭐.
완성수잖아. 그리고 도인이고.
깨달은 자고, 실력자고. 왜?
그 전까지 과거에서 편하게
과거로부터 꾸준하게 반복적으로 하다 보니까 장인이 되면서 현재는 과거로부터 이렇게 꾸준하게 노력을 하다 보니까 현재 이렇게 전문가가 된 거지. 전문가가 됐다는 건 장인, 장인 이상을 떠나서 완성을 한 사람.
장
그분이 뭐라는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도인인 거지. 그렇다고 그 사람 도인이라는 게 아니라 현재에 맞춰주면 그 사람은 뭔가를 제대로 알 정도의 실력이 좋은 사람이다.
제대로
그러면서 이 빛을, 이 어두운 빛을 비춰준다는 건 지금 밤이야, 낮이야?
밤이라는
밤에 누군가를 그 빛을 비춰주고 있는 거야. 그럼 멀리서 등, 우리가 바닷가 가면 등대가 있지.
예,
등대를 표류하고 있는 그 배가 동서남북이 어딘지 몰라. 그럼 어딜 보고 따라가?
등대의 빛을 보고
저 멀리 비춰보고 멀리 보이는 등대의 그 작은 불빛을 보고 자기의 방향성을 찾아갈 수 있는 그런 걸 비춰주는 그런 존재가 이 사람입니다.
음,
그러면 그 관계라는 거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그 상담해준 내담자를 이분이 어떻게 해주고 있어?
빛을 비춰주고 있다.
빛을 비춰준다는 거는 빛을 보고 따라오고 있지.
따라와.
그러면 멘토 역할도 되고 가는 길을 비춰주기 때문에 어두운 길을 멘토가 계속 가면 길이 보일 거 아니야.
네, 보임.
길을 비춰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멘토다.
역, 멘토.
여기까지.
아, 여기,
여기서 또 보이는 게 관계라면서 관계.
네. 어, 요, 또 은둔자 카드는 아까 말씀하신 고수랑 그리고 이제 노인 막 이런 식으로 이제 키워드가 있는데
그럼 노인이라는 걸 표현했다는 건 뭐야? 어린아이를 거쳐서 청년을 거쳐서 중장년층을 지나서 노인이 된 거야.
어느 노인
그러면 연륜이 높지.
높은
연륜이 높다는 건 뭐야? 여기서 또 잘 봐야 돼.
음,
같은 일을 계속 반복하는 사람이다. 같은 일.
같은 일. 아,
한 가지를 가지고 오랫동안 해왔다.
참, 아,
연결이 구도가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아,
같은 일을 가지고 오랫동안 해왔던 사람이니까 이 사람은 뭔가를 지금 전문 분야에 최고점을 찍은 사람이지.
음, 쉬, 음, 네, 돌아와 봤습니다.
최고점을 찍은 사람이다. 이렇게 신기하게도 연결이 돼 있어. 과거로부터 계속 반복적인 일을 하다 보니까 한 가지 일을 고집해서 노인은 또 고집이지 바꾸지 않는다.
고수가 내 고집,
어제 배웠던 현재
현재 고집스러운 그와 다르게
두 번째 그 키워드가 뭐였어?
그 변화를 싫어, 변화를 싫어, 그 옛것을 계속 추구한다라는.
그렇지. 변화를 싫어하고. 그렇지. 그럼 이분은 다른 거를 자꾸 바꾼다? 한 가지를 될 때까지 하는 스타일인 거야.
바꾸지 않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디까지 올라갔어? 이 고수 은둔자란 높은 완성의 체계까지.
보수가 은둔자.
보수적인 부분도 있고 근엄하기도 하고 고집이 세기도 하고 변화를 싫어하기도 하고.
싫어.
왜? 이 사람이 변화를 좋아하겠어?
안 좋아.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은 변화를 좋아하는 사람은 한 가지를 꾸준하게 하는 스타일.
가지고
그러니까 반복적인 걸 하다 보니까 고수라고, 고수. 그래서 현재는 이 사람의 실력을 딱 봤을 때 뭐야? 상당히 높은 높은 고수다.
지금 상당히 좋다. 상당히 고수다.
우리가 이제 그런 약간 속세를 벗어난 걸로 하면은
자연인이다.
도인이다.
아, 도인이다.
깨달은 자다. 깨우친 자다. 모든 거를 다 노인까지 갔으면 삶을 통달한 사람 아니야.
아, 알고 있.
어렸을 때부터 힘든 고생도 많이 해봤겠지.
그죠.
이것저것 다 해봤기 때문에 그 세계에서는 도인, 고수다.
음.
그러기 때문에 누군가를 비춰줄 수 있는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